과학과 예술이라는 상이한 영역이 만나 만들어낸 작품을 감상해 볼 수 있는 전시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예술가의 손과 감성 대신 컴퓨터와 수식으로 정교한 창작 활동이 가능하다는 점이 관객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지연 기자입니다.
언뜻 보면 여느 미술 전시와 다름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작가의 의도를 보여주는 전시가 아니라 컴퓨터가 주인공입니다. 나무에서 빛을 내는 평범한 작품처럼 보이지만 빛을 보면 반대편 전구에서도 빛이 나오게 설정한 시스템에 의해서 임의대로 움직입니다. 아무렇게나 낙서를 하면 그것을 미리 인식해 놓은 컴퓨터 시스템에 의해서 하나의 패턴이나 이미지로 표출돼 낙서가 유의미한 작품으로 다시 태어납니다.
컴퓨터 시스템에 의해서 적외선 위치를, 펜의 위치를 추적해서 그림을 그리게 되면은 그 그림이 컴퓨터 시스템과 알고리즘에 의해서 새로운 형태의 이미지나 패턴으로서 출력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컴퓨터 연산과 수학적 자동화 시스템 등을 활용하여 예술 작품을 창조하는 생성예술로 작가는 시스템 설정만 하고 이후는 기계가 표현하고 이미지를 창조합니다. 어떤 작품이 나올지는 작가도 모릅니다. 컴퓨터의 상상력으로 매시간 다른 이미지가 생성되고 접근하지 못했던 미시세계가 시각적으로 보여지면서 오히려 인간이 새로운 영감을 얻기도 합니다.
기계가 꾸는 꿈 저는 컴퓨터 연산이나 수학적 자동화 시스템을 이용해서 예술 작품을 창작해내는 생성예술을 소개하는 국제전시 및 심포지움입니다. 과학과 예술 사이에서 벌어지는 다양한 상상들과 놀이들을 생성예술로 표현하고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전시이고요.
작가는 대부분 예술 전공이 아닌 건축이나 컴퓨터 등 공학 분야 연구자이며 이들의 과학적 지식이 하나의 작품으로 승화됩니다. 새롭게 그리고 빠르게 변화하는 미디어 환경에서 컴퓨터의 계산이나 논리적인 능력이 살아있는 하나의 작은 자연계로 보여지면서 미디어 아트의 진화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과학과 예술의 경계를 허물고 무한히 확장 가능한 새로운 차원의 미디어 예술을 보여주는 이번 전시는 다음 달 2일까지 계속됩니다. YTN 김재현입니다.